자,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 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와, 오늘 조금 말씀이 평소에 많이 듣지 못한 말씀이었지요. 오늘 말씀 제목은 미리 정복한 데살로니가예요. 미리 뭐한? 정복한 데살로니가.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교회에 와서 어, 누구누구 만났어요?
오늘 저 헌금했어요.
누구 만났어요?
아니요.
목사님도 만나고 동생도 만나고 친구도 만나고 선생님도 만나고 엄마, 엄마도 만나고 아빠도 만나고 그래요.
엄마도 만나고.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누구와 만나게 돼요. 이걸 만남이라 그래. 만남. 근데 이 만남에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있대요. 그냥 이렇게 딱 보고 만나는 게 아니라 예슬이와 선생님이 만나는 이 시간은 누가 계획했다? 하나님이 계획하고 하나님이 준비한 만남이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잖아. 그치? 그럼 이 만남은 좋은 만남, 축복된 만남이에요. 오늘은, 오늘은 바울팀, 복음을 전하는 바울팀이 만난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여기 팀이 있어요, 팀. 이 팀을 우리가 바울팀이라고 할게. 전도자 바울과 그 동역자들이 함께 있는 팀이에요. 이 바울팀이 어디로 갔냐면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에 갔어요. 이건 지역 이름이야. 아산, 천안, 당진, 어, 이런 지역 이름처럼 데살로니가라는 거는 지역 이름이에요. 데살로니가는 가는 크고 중요한 도시예요. 도시. 이 도시에 바울팀이 갔어요. 이 바울팀이 왜 갔는지 궁금하지요? 그렇지, 맞아. 오늘 우리 세임이가 오전 예배도 선생님이 봤거든? 너무너무 은혜롭게 대답도 잘하고 예배에 집중하는 모습이 너무 예뻤어요. 선생님이 보기에도 예뻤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더더더더 예뻤을 것 같아. 자, 그리고 바울팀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회당이라는 곳에 갔어요. 우리 렘넌트들 학교 알아요? 학교?
네.
어, 초등학교, 중학교, 뭐 고등학교, 대학교, 이 학교. 이 학교가 어, 어, 대학교. 이때는 회당이라는 이름이었어요. 회당. 회당은 학교예요. 학교. 이 회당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회당으로 들어가서 어, 무엇을 했냐면, 그렇지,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 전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이렇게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회당을 좀 더 이제 크게 이렇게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는데 어, 여기가 이제 데살로니가에 있는 회당이에요. 그리고 이곳에서 어, 관례대로 말씀을 전했대. 관례대로라는 건 뭘까? 관례. 늘 하던 대로. 이날만. 우리 오늘은 특별하게 회당에 갑시다. 학교에 갑시다. 거기 가서 말씀을 전합시다가 아니라 늘 언제나 하던 대로 이렇게 회당, 학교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대요. 근데 회당에 가서 누구를 만났을까? 그치? 우리 오늘 교회에 와서 만난 분들 얘기했잖아요. 누구를 만났을까? 회당에서. 자, 누구를 만났냐면 헬라인을 만났어요. 헬라인. 헬라인은 어, 헬라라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였는데 여기에서는 헬라인이 어, 무엇을 또 말하냐면 이방인을 말해요. 이방인. 이방인. 다른 나라 사람. 다른 지역의 사람. 이 사람들을 만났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복음을 몰라. 어, 듣지를 못했던 사람들이야. 이 복음을 듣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됐을까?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지. 믿고 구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회당에서 또 누구를 만났을까요? 아우, 예뻐 예뻐. 그치? 옷도 예쁘고 막 얼굴도 화장하고 예뻐. 막 장신구도 하고. 자, 이렇게 이렇게 화려한 이 사람들, 부자야 부자. <laughs> 귀부인을 만났어요. 귀부인들. 이 귀부인들을 만났어. 또 뭘 전했을까?
복음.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이 귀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바울팀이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어떻게 됐을까?
계속 계속 반복. 구원을 받아.
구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우리 바울팀이 또 중요한 사람을 만났어요.
자, 이 사람을 만났거든요. 자, 이 사람 이름은 야손이에요. 야손. 어, 야손. 어, 세이미, 예나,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이 사람 이름이 야손이에요. 자, 야손을 만났어. 야손에게 뭘 전해줬을까?
복음.
복음을 전해줬어요. 그래서 이 야손이 어떻게 됐을까? 그 말씀을 듣고
믿었어요.
믿었어요. 믿어서 뭐가 되었냐면 제자가 되었어요. 제자. 제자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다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제자예요.
전한다.
우리 오늘 강단 말씀에 스승과 제자가 나왔지요? 바울팀이 스승이 되어서 말씀을 전했어. 그래서 야손이 제자가 되어서 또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전했어요. 이 야손이란 사람은 이 데살로니가 지역의 중요한 제자가 되었는데, 어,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어요. 무슨 교회일까?
데살로니가 교회.
데살로니가.
그렇지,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우리 여기 아, 임마누엘 교회가 어디에 있어요? 아산에 있지요.
아산.
그래서 무슨 교회야?
아산교회.
<laughs> 아산 임마누엘 교회지요. 이렇게 지역을 넣어서 교회가 세워졌대. 자, 그런데 있잖아. 이 이렇게 복음을 전했던 데살로니가 교회, 데살로니가 지역은 어떤 지역이었냐면 여기 봐봐. 아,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곳이었어요. 핍박. 복음 전하지 마! 막 이렇게 힘들게 하고, 어, 안 좋은 말하고 막 이렇게 핍박을 하던 데살로니가 지역이었어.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지역이 소문이 났어. 아, 교회에 대한 소문이 났어. 소문. 어떤 소문이 났냐면
현장에서
데살로니가 지역에 소문이, 아, 교회에 대한 소문이 났는데 어떤 소문이 났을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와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입니다 라고 소문이 났어. 우와, 멋지지? 핍박받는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이 교회에 대한 소문이 이렇게 사랑, 소망, 믿음에 대한 소문이 났대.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 대해서 성도들에 대해서 복음의 능력과 성령의 큰 확신이 있는 성도들입니다 라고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어, 이 바울팀이, 바울팀이 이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에 어, 머물다가 다른 지역으로 갔거든요. 다른 지역에 가서 바울이 이 소문을 들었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소문을 듣고 이 교회에 뭘 썼냐면 편지를 썼어요. 편지. 편지. 근데 그 편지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봅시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는 편지를 썼어요. 바울은 너무너무 좋았어. 바울이 만난 사람들이 복음을 받고 구원을 받아서 제자가 되어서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 복음을 전했거든요. 와, 이 만남 어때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만남 어떤 만남인 것 같아요? 우리 렘넌트들이 보기에? 어? 축복된 만남? 좋은 만남? 그런 만남인 것 같아요? 그렇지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만남이 축복된 만남이 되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도 오늘 교회에서 여러 분들을 만났지요. 근데 우리가 맨날 교회만 오는 건 아니잖아. 그치요? 어, 다른 곳도 가고 다른 만남도 있지요. 자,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 이 만남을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그렇지. 축복된 만남, 복음을 전하는 만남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셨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 돼. 근데 있잖아, 이렇게 복음을 전하려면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항상 영적인 것을 생각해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어떤 습관이 있어야 돼. 습관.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
그렇지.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해요. 또 자기 전에도 기도해요.
자기 전에 기도해요.
또 밥 먹을 때도 기도해요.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또 무슨 습관? 찬양해요. 또
말씀.
말씀도 듣는 습관. 또 어?
묵상. 묵상.
묵상하는 습관, 기도하는 습관, 찬양하는 습관, 예배하는 습관, 말씀 듣는 습관.
기도. 찬양. 예배. 말씀.
야, 이런 습관들을 가지고 있으면 영적인 힘이 생기고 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이렇게 다른 사람과 만났을 때 복음을 전할 수 있대요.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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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전 세계예요. 전 세계에 무엇을 전할 수 있을까요?
뭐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세계 복음화가 이뤄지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렇게 모든 만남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기를 기도할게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선. 기도 습관 누가 얘기했지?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문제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지금 이 시간 허락해 주세요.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